안녕하세요, 유튜버 이호재입니다. 지금 제가 첫 외부에 나와가지고 야외에서 첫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. 답답한 세상이잖아요. 파는 일도 잘 안되고, 또 우리 집 강아지 코코라는 강아지, 말티즈, 국민 말티즈가 있는데 맨날 집에서만 사니까 야외에 나와서 실컷 한번 뛰어노르라고 이거 어섬에 왔어요. 어섬, 화성에 있는 어섬인데 아까 전에 경비행기 막 띄우고 그거 뭐야 드론 그런 거 막 띄우고 하더니 지금은 잠잠해졌네요. 외부에 나오고 탁 트인 데 나오니까 너무 좋네요. 오늘은 명절 연휴 첫날인데 다이어트 얘기 그만하고 다이어트 얘기 말고 다른 이야기 한번 하려고 합니다. 솔직히 영상 촬영을 하는데 뭐 딱히 컨셉이나 무슨 하고 싶은 말 미리 콘티 이런 거 짜놓은 거 1도 없고 그냥 아무 말이나 하는데 일단 앉아서 이야기할게요. 아유, 이게 차박하려고 나왔는데 좋네요. 찬바람도 슬슬 새고 또 강아지 세상 저기 하니까 이게 지금 카메라 각도가 좀 내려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안 보여. 아, 보인다. 언제 한번 강아지랑 한 번도 나와본 적이 없어요, 바깥에. 그냥 맨날 집에 있는 강아지 뛰어다니라고 나오니까 뭐 강아지한테 선물, 이만한 선물이 또 있을까 싶네요. 오늘은 날씨가 매우 흐립니다. 어제는 눈이 조금 오더니 많이 흐리네요. 여기 어섬에 오시려면 10km 전부터 편의점이 없어요. 그래서 오는 길에 되돌아갔는데 꼭 여기 오시는 분들은 미리 사가지고 오셨으면 해요. 뭐 잠깐 아까 다시 되돌아가는데 길도 안 좋고 뭐 그렇더라고요. 인생도 삶도 똑같아요. 항상 뭐 저기가 있나, 올바른 길이 있나, 뭐 다른 길도 가고 뭐 이상한 길도 가고 험한 길도 가고 뭐 때로는 비에 젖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다 사람 사는 게 똑같아요. 다 그런 거죠 뭐. 저는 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저도 솔직히 뭘 하고 싶은지를 모르겠어요. 예전에는 그냥 꿈이 확실했죠. 부자가 되고 싶다. 근데 자꾸 살다 보니까 부자는커녕 평범한 사람이, 나는 그렇게 평범한 사람이 위대한 사람인 줄 몰랐어요. 남들과 같이 살면 좋겠다. 나는 욕심 없다. 근데 알고 보니까 평범한 꿈이 어마어마한 꿈이었더라고요. 잘 그냥 남들과 똑같이 결혼하고, 남들과 똑같은 집 하나 갖고, 남들과 똑같은 차 하나씩 끌면서 매주 여행 다니고, 그냥 그게 되게 어렵더라고요. 지금은 그래도 시간이 좀 많은 편이라서 이렇게 야외 나와서 강아지랑 놀기도 하고 그러는데, 예전에는 주말이면 또 알바하고, 평일에도 알바하고 그렇게 살았죠. 그런데도 지하방에서 나오지 못하더라고요. 겨울은 겨울인가 보네요. 손이 시렵네. 마이크 들고 있으니까. 마이크를 좀 끼고 저기 해야 되겠어요. 주머니에 손 좀 넣어야 되겠어. 너무 춥다. 추운데 마음은 춥지가 않아요. 여러분들도 너무 추위에 떨지 마시고, 몸은 추워도 마음은 춥지 말아야죠. 사람이 저마다 하고 싶은 게 있잖아요. 어느 날 방구석에서 지하방 이불자리를 펴놓으면 그 방에서 나오질 않았거든요. 그래서 금요일날 저녁에 퇴근을 하면 월요일 아침에서야 일어나는 거죠. 출근을 해야 되니까. 그냥 아무것도 하기 싫었어요. 밖에 나가면 쪽팔리니까. 누가 어디 사냐고 물어보면 대답도 잘 못하고. 지금 같으면야 지하 살면 지하 산다고 얘기할 것 같은데 그때는 왜 그랬는가 모르겠어요. 지하 사는 데는 사람 사는 데 아닌가. 대한민국 지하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. 그러니까 자격지심이라 그러죠. 그래가지고 어느 날 이제 경마장을 한번 갔어요. 경마장을. 돈 5만 원을 가지고 하루 종일 부부가 데이트하기에 딱 그만한 곳이 없었다 싶은 거예요. 도시락 하나 싸가지고 별 반찬 없는 거 싸가지고 텐트 하나 펴가지고 이렇게 갔죠. 근데 경마장을 가면 도박이다 하는데 도박도 돈이 있어야 하죠. 나 같은 신용불량자가 무슨 저기 할 일도 없고. 아까 전에 강아지가 이거 마이크를 줄을 걸려가지고 핸드폰이 떨어져가지고 엔진 났거든요. 또 날 뻔했어 지금. 아, 무서워 죽겠네. 강아지가 너무 너무 좋아하네. 어? 아빠 손 시려운데.
그래가지고 이제 매주 갔죠, 경마를 하러. 왜냐면은 10게임 정도를 하면 이제 나와야 돼요. 그걸 다 하려고 하면은 나올 때 차 엄청 많이 막히거든요. 주차 때문에. 경마장을 가는데 이제 뭐 당연히 말 모르죠. 세상이랑 똑같아. 세상 사는 거 아무것도 모르듯이 그냥 모르면서 그냥 경마를 했는데, 그냥 하루 논다 생각하고 뭐 다 입장료 내고 책 하나 사고, 그리고 게임 1,000원씩 했죠. 1,000원씩. 10게임 하면 10,000원이잖아요. 그 밥도 사 먹고 음료수 사 먹고 라면도 사 먹고, 그리고 다 잃어봐야 어차피 다 써봐야 5만원 쓰고 나오는 거고, 또 재수 좋으면 딸 수도 있는 거고. 근데 그렇게 하다가 이제 한 줄기 빛이 좀 보였죠. 어떤 사람 앞에 사람들이 막 모여 있더라고요. 왜 저 사람이 뭔데 이렇게 유명한 사람인가? 근데 알고 봤더니 그 사람이 예상가라는 사람이 있더라고요. 예상? 경마도 뭐 그런 게 있나? 그래가지고 그냥 나도 저 사람처럼 관심 받고 싶다라는 그런 거. 왜 사람은 누구나 관심 받고 싶어하는 적이니까. 그래서 경마장에 가서 이제 진심으로 생각해봤죠. 내가 계속 경마장을 다닐 것인가, 안 다닐 것인가. 그래서 경마장을 다니자. 어차피 갈 때 할 것도 없고, 어차피 안 그러면 또 지하방 한 구석에서 누워만 있을 텐데 게임이나 하고 테레비 봤던 것도 보고 봤던 것도 보고 그러면서, 그래가지고 이제 말 공부를 시작을 했죠. 근데 그럼 뭐 서울에 있는 말이 몇 마리일까? 한 1500마리 정도 되는데, 말이 이제 경주를 하다가 또 훈련을 하다가 말다리가 부러지거나 그러면 말은 경주마로는 이제 못 써요. 그럼 또 관리비 들어가니까 그냥 죽인다고. 그럼 또 새로운 말 들어오고 해서 총 내가 1년 정도 하니까 한 1700마리 정도의 마필 카드가 나오더라고요. 그때 당시는 그냥 뭔가라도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한 거예요. 뭐 경마 알고 한 것도 아니고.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내가 뭔가에 그 집중을 하고 있는 그 모습이 너무 좋았다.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러니까 처음으로 내가 하고 싶은 게 생긴 거죠. 그리고 뭔가에 집중할 수 있는 거. 그렇게 생겨서 이제 경마 공부를 좀 하다가 예상가 활동을 좀 하다가, 아, 나하고 이제는 경마장하고는 인연을 끊어야 되겠다. 뭐 경마 얘기를 하면은 뭐 책 한 15권도 쓸 수 있는데, 그거는 뭐 내가 마사에 중이 싫음, 아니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야죠. 마사회가 싫어서 그냥 안 했어요. 이제 그 다음을 한 게 다이어트지. 다이어트 얘기는 안 한다고 했으니까 건너뛰고. 이제 그럼 다이어트는 끝났어. 다이어트 할 때도 똑같이 집중되고 좋더라고요. 내가 또 뭔가에 집중하고 집중하다 보니까 살아있구나 그런 거죠. 그렇게 하다가 이제 배우지도 못하고 맞춤법도 모르고 책 한 권도 읽어보지 않았던 사람이 책이 한 권 쓰고 싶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썼어요. 그 책 두 권이 내가 나를 사랑해 라는 책이랑, 그 두 번째 책이고 올해 나온 신간이고 작년 3월에 첫 책이 출간되었죠. 다이어트 상식을 깨다. 그게 첫 번째 책이고, 또 그렇게 이제 책 쓰기가 끝났고, 또 책을 써보니까 이제 내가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세상 사람들이 이제 나같이 과거에 나처럼 그 어두운 구석에서 나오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 안타깝더라고요. 안타까우니까 이런 그지 같은 놈도 했는데 다들 이렇게 하나하나 따져보면 다 나보다 능력도 있고 나보다 더 뛰어난 사람들인데 그 아파하는 사람들이 다시는 그런 사람이 있으면 안 되겠다. 이게 자꾸 세상을 마주하지 못하고 뒷걸음질을 치다 보면 자꾸 그 뒤에 낭떠러진 거 알면서 그 낭떠러지로 떨어지더라고요. 한번 떨어지면 올라오는데 되게 힘들어요. 더 자신감 막 잃고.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더는 나오면 안 되니까 제가 지금 이러고 살고 있는데, 하나같이 내가 하는 일은 다 돈이 안 돼요. 뭐 경마했을 때 돈 안 됐고, 다이어트 했을 때 내 몸 살 뺐는데 무슨 내가 돈, 건강이야 챙겼겠지만 돈 번 거는 없고, 그 다음에 책 쓰면, 대한민국 사람들 알잖아요. 책 안 읽는 거. 그 책도 뭐 얼마나 벌었겠어. 그것도 뭐 돈도 안 되고. 그 다음에 이제 지금 가치를 전달하고 살고 있는데 이 또한 돈 안 되고, 다이어트 회원 4명 있는데 뭐 무려 8주나 하지만 나는 강연료 10,000원 받은 거 외엔 없어요. 그러니까 다 돈은 안 되지만 어느 한 사람이라도 진짜 세상이 너무 좋고 행복하다라는 걸 알았을 때 그냥 그렇게 변화하면 좋겠다. 그냥 그런 마음에서 하고 있어요. 또 유튜브도 마찬가지야. 누가 뭐 이거 내 거 보나? 뭐 9명, 뭐 11명. 삶이 힘든 그 첫 방송은 좀 많이 봤더라고요. 한 130명 봤나? 근데 뭐 한 명이라도 그 유튜브를 해서라도 또 팬이 생긴다면 그것도 기분 좋은 일이고, 그리고 이것도 그냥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이고, 왜? 첫 영상을 찍었을 때 되게 어색하고 지금 이거 6번째인데도 되게 어색해요. 그리고 앞으로도 뭐 10번 찍거나 20번 찍거나 다 어색할 거예요. 하지만 이렇게 1년, 2년, 3년 하다 보면 뭐 좀 나만의 색깔이 생기지 않을까 뭐 그래요. 그리고 내가 또 한 오랜 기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말 더 잘하겠죠. 예전에 그 말더듬이 때문에 고생 많이 했는데 지금 이 정도도 말 상당히 잘한다고 괜찮다고 저는 생각하지만, 그래도 대중 앞에서 이야기하는 거 이왕이면 같은 말이라도 좀 더 마음에 와닿고 그러면 더 좋죠. 그러면은 한 명이 아니라 그때는 두 명의 삶이 바뀔 수도 있으니까. 지금 시간이 한 3시 정도밖에 안 됐는데 되게 어둡네요. 이거 뭐 조명 같은 거 그런 거 아니, 편집도 없는 사람이 안 하는 못 하는 사람이 뭐 조명 같은 거 하겠어요. 그런 거 없어도 하는데 뭐 잘생긴 얼굴 아니니까 그냥 뭐 제 목소리만 들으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맨날 집에서만 하다가 이렇게 야외에 나와가지고 누가 들어줄지 모르는 사람들과 이렇게 소통을 하니까 참 이것도 행복합니다. 이제 연휴 첫날이고 내일은 이제 수원에 가가지고 소주 한잔 먹으려고요. 아는 뭐 형이 있는데 그 내 책에, 아 이건 세 번째 책에 나오는 거구나. 그 애 버리고 도망간 여자가 있어요. 그 이제 저랑 동갑인데 띠동갑이에요, 띠동갑. 근데 이제 애가 되게 어린데 이제 초등학교 2학년 뭐 1학년 뭐 그런 애들 둘 키우는데 힘들죠. 애 엄마 없이 애를 놔두고 일 다니기도 좀 불안불안하고. 아무튼 그 형이 좀 하소연 좀 원래 지난주에 갔었어야 되는데 제가 지난주에 못 갔거든요. 이게 내일은 꼭 가가지고 소주 한 잔 쭉 들이키면서 또 소주 한 잔 먹으면서 영상 한번 남기겠습니다. 네, 그럼 내일 뜬금없이 또 보겠습니다. 안녕.